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스케이트보드 초보자도 간지나게 탈 수 있는 트릭, 오늘 첫 번째 시간 shove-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hove-it은 보드를 180도 돌리는 기술을 shove-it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기본적인 스탠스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발의 위치는 신발이 요 정도, 여기 바퀴 위에서 바퀴 뒤에 살짝 정도, 요 사이 정도의 앞발의 위치가 요런 자세로 편안하게 중심을 잘 잡게 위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발은 뒷발의 압축 부분, 요 부분이 실제 힘이 들어가는 부분이 테일에 이렇게, 테일의 요 정도, 요 부분에 이렇게 힘이 들어갈 수 있게 발을 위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게중심은 가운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드 위에 올라갔으면 이런 자세, 정면에서 보면 이 자세, 어깨가 너무 오픈도 아니고 너무 닫지도 않고 자연스러운 자세, 살짝 무릎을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앞발은 살짝 들어주고 뒷발의 앞꿈치와 엄지발가락으로 순간적으로 스냅을 줘서 보드가 180도 돌아가는 동작입니다. 처음부터 바로 하시면 여러분들이 느낌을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뒷발만 얹어놓고 순간적으로 발목을 이렇게 스냅을 써서 뒷발로 돌리는 그러한 느낌, 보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러한 느낌을 연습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올리고 스냅하고 다시 잡는다. 이렇게 돌려서 보드가 돌아가는, 발목에 힘을 어떻게 줘서 보드가 스냅을 돌린다. 그 느낌을 먼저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느낌 어느 정도 아셨으면 제자리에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를 잡으시고 살짝 무릎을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는 탄성으로 앞발은 살짝 들으시고 뒷발을 스냅. 그래서 앞발과 뒷발을 동시에 원래 스탠스로 잡던지 아니면 앞발 먼저 캐치하시고 뒷발을 잡는 그런 순서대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살짝 앉았다 일어나면서 스냅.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저처럼 180도 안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좀 덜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180도보다 조금 더 많이 돌린다는 생각으로 스냅을 차주시는 게 정확히 돌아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그 느낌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자리에서 어느 정도 느낌이 오셨으면 이번에 이동하면서 천천히 이동을 하면서 shove-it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기술이 다운에서 up하고 이럴 때는 무게중심이 너무 뒤로 쏠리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또 너무 앞에나 이렇게 무게중심이 너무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자리에서 앉았다가 이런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는 천천히 가면서 shove-it을 연습해 봅니다. 자, 천천히 가면서 어느 정도 연습이 됐으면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속도를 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속도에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hove-it을 연습하실 때 크게 실수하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shove-it을 돌리고 난 다음에 다리가 모아지는 현상입니다. shove-it을 돌리고 두 다리가 이렇게 모아지면 중심 잡기도 힘들고 중심이 들어가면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리가 모이지 않게, 처음에 연습할 때는 스케이트보드 모든 기술이 이렇게 다리가 모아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할 때는 팁을 알려드리자면 shove it을 돌리고 나 랜딩할 때 다리가 이렇게 노즈 테일로 올라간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넓게 하시다 보면 처음에 이렇게 모였던 다리가 조금 조금씩 넓어져서 이렇게 넓게 랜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처음에 시도했던 그 자세로 안정적인 자세로 랜딩이 될 때까지 꾸준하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할 실수 부분은 무게중심이 뒤로 가면 안 됩니다. Shove it을 돌리고 난 다음에 체중이 뒷발로 실리면 여러분들이 보드를 돌렸다가 이렇게 중심을 뒤로 주게 되면 뒤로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기술이 들어가기 전에도 중심 가운데, 기술을 랜딩할 때도 중심이 가운데, 즉 다리를 좁히신 분들은 생각보다 좀 넓게 하셔야 된다. 그리고 무게중심 뒤로 가지 말고 가운데로 잡는다. 스케이트 초보자분들도 멋지게 간지 있게 스케이트보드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스케이트보드 초보자도 간지 있게 탈 수 있는 트릭 shove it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알람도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에서 최대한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했습니다. 이상입니다.